자, 치, 치마로 있는 사람 <laughs> 그 사람이 결제하도록 하자.
가위바위보 하자. 왜? 지금 아니 지금 내가 지금 내가 하고 있는데?
아니 왜 왜 왜 가위바위보 해.
아니 정리면 내 걸로 해야지.
가위바위보 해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Yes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케이, 안 내면 가위바위보.
나 어차피 없어.
진짜 정말 양심을 위한 샐러드 한 조각.
양심 하나도 없지.
헐, 투움바 떡볶이. 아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어, 난 연어.
얘 생긴 건 진짜 예쁘게 생겼는데. 장난.
이거 너랑 이거 장난이야. 고삼 때 쓰는 데거든. 근데 진짜 생으로 막
나.
영전 너무 맛있어.
이거 맛있지?
케빈이 아, 귀여워.
야야, 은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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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재야.
왜 그러는 거야?
언프리티 랩스타일, 언프리티 랩스타일 참가자 모집한대.
그걸 왜 쟤한테 말하는
저 나가야지. 은재만큼 랩 잘하는 게 어딨다고. 약간 단골 이런 걸로 좀. <laughs> 미안해.
말투
말하자면 바스크 치즈케이크랑
아, 나 아이스크림이구나.
아, 노래방 가야지 이제.
가야지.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?
당연하지.
어, 씨, 빠지겠다.
나 좀 약간 졸리다 보고서 배불러서.
노래방 가야 되니까 정신 차리고 있어봐.
아, 그때까지 우리 주까지.
나 산책해야 돼.
노래방 가, 노래방 가 산책해. 넌 걸어가, 노래방 가서. 알았어. 근데 아이스크림 먹어?
그때부터 알아봤어야 됐는데. 아니 아까 그 무슨
안녕하세요, 유로메이커입니다.
이게 뭐야?
유로메이커.
광기에 쩐 여자가
잘 가, 승리.
아니 이게 뭐야? 아니 아니 쟤는 왜
아, 진짜 쟤 왜 탔냐?
아니.
여기 차?
내가 가야 돼.
예. 블랙보리 라이트.
근데 이름이 그거는
노래방으로? 출동.
아, 뭔지 알아 이거.
기억합니다.
야, 나 눈물 나.
당신을 기억합니다.
애교부리네. 나 너무 좋아.
왜?
유튜브 컨텐츠 만들어주는 거야.
아, 나 컨텐츠 찍으라고 한 거야.
뭐 오늘 분량 뽑아주려고.
먹자. 너 계속 학교 다니라 분량 없었잖아.
맞아. 학교 그거 막 맨날 먹기만 하고.
학교 뭐 이런 건 재미없잖아.
맨날 먹고 뭐 먹고 하고 재미없잖아.
팀프로 노래방에서 싸우고.
이런 거 얼마나 재밌어. 노래방 하루에 두, 두 번? 어?
근데 두 번도 평일 오 분이야.
이제 사용 누르면 되지.
사요 사요.
야, 안 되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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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금 그거 하는 거잖아.
이십구 곡밖에 안 돼?
어, 야.
어.
나, 나 하나 말했다?
이십구 했어? 지금? 이 새끼가.
근데 이십 곡밖에 안 했어.
뭐 이십구 밖에야!
아니 이십오 곡이 아니잖아. 아니 이십오 곡만 아니면 나 물이 다 있어.
미치겠네. 야, 물을 새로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.
아니 이십오 곡이 아니잖아.